이천이십이 년이 임인년이잖아요. 이때 무슨 영화 개봉했는 줄 알아요? 이때 아바타의 물의 잔인가? 맞나요? 이거 개봉했거든요. 이게 진짜 전 세계가 임인년인 거를 아는 그런 시간인 거죠. 이천이십이 년. 더 웃긴 건 뭐냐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을 앞둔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아바타 불의 잔? 이거 지금 개봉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, 이 사람이 이거를 보고 어 임인년이니까 아 이거 물의 시간이다. 내년이 계묘년이니까 어 요때 아바타 이 물의 뭐 시간, 물의 전쟁 이거 만들어야지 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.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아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이니까 아바타 불의 잔 시리즈 만들어야지, 이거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사주를 이거를 보고 뭔가 준비한다는 게 되게 현명한 거예요. 왜냐면 전 세계가 그 기운을 느끼고 있어요. 그러면 아 내년이 여름의 시간이면 나는 뭘 준비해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건 당연한 거죠. 그렇죠?